오늘은 빵 좀 먹으러 왔습니다. 영종도에 있는 쏠마레라는 곳입니다. 일 층 창가 자리입니다. 어, 요즘에는 요런 인조나무들은 이제 좀 흔하다 싶을 정도로 평범하지만 창밖이 참 아름답네요. 빵 맛있게 보이네요. 뭐 좋은 빵인 듯 합니다. 좋은 버터를 썼다고 적혀 있고요. 여기 시그니처 명란 바게트래요. 와, 안쪽으로도 자리가 넓게 있네요. 이 층입니다. 창가 자리로 앉아봤습니다. 드레싱 뿌리고 샐러드가 기본적으로 나왔고요. 저희는 루꼴라 피자 시켰습니다. 뭔가 봄이 느껴지는 기분입니다. 짠. 유자와 발사믹 중에서 유자를 골라봤어요. 달달합니다. 피자 먹어보겠습니다. 이 루꼴라가 새어나와서 소개팅용으로는 안 될 모양이에요. 잘 접어서 치즈가 짭짤하니 맛있습니다. 자, 또 한 조각 더 갑니다. <laughs> 일단 뭐 풍경이 참 좋으니까요. 역시 피자는 좀 약해서 포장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